오늘부터는 한번 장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장사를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광고를 좀 구매해 볼게요. TV 광고는 단기로 하고, 그리고 온라인 광고는 장기로 합시다. 그리고 직원 유니폼을 한번 제작을 하고 싶어가지고 직원 유니폼을 어떤 걸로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게 괜찮을까? 이건 너무 식당 가니까 좀 편했으면 좋겠고, 빨강색이 포인트니까 상점에 이런 빨강색이 좋을 것 같거든요. 가디건 스타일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도 햄프돈 베이글리 스타일로 입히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지금 또 여름이라서 그러면 요거에서 붉은 걸로 할까요? 이렇게? 너무 유니폼 같지는 않다. 이런 나비 넥타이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이거 근데 너무 귀엽다. 술라니 스타일 괜찮네. 패턴이 별론데? 여름 좀 시원하지만 단정한 유니폼. 이거 볼링장 유니폼 같긴 한데 이게 좀 시원하면서도 그나마 괜찮은가? 아닌가? 유니폼 하지 말까? 이거 빨강색 있다. 빨강색. 이거 괜찮은데요? 너무 빨강색 좀 그렇지 않나요? 아니면 이게 우리가 십자수를 한 거니까 십자수 패턴이 박혀있는 그런 거 해도 좋을 것 같은데? 그게 근데 없어. 이게 그냥 가장 무난하다. 아니면 이런 거. 근데 이 티셔츠가 너무 파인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뭐가 좋지? 이거? 이거 할까요? 이게 그나마 붉은색이라서 괜찮다. 아, 이거 할래, 이거. 그냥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너무 갇혀입지 않은 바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좋더라고요, 저는. 반바지로 입힐까, 그냥? 이것도 햄포돈 베이글리 게 있나 볼까? 근데 이건 너무 직원 같지 않은 것 같아. 근데 마음에 안 드는 이유 찾으려면 엄청 많이 찾을 수 있죠. 이거 할까요? <laughs> 그냥 가장 무난하게? 약간 슬랙스 같은 바지 입히고 싶기도 한데. 근데 저 이거를 좀 안에다 넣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 나와 있는 게 좀 싫어. 이런 유니폼 같지 않은 느낌이 좋겠어. 그리고 이것도 그냥 티셔츠 같은 걸로 할래요. 어떡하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걸로 하고 좀 짙은 색. 이걸로 하고 이거는 청바지. 청바지에 흰 티셔츠가 가장 무난할 것 같아. 흰색. 이렇게 가자, 이렇게. 그리고 신발. 신발도 이게 다 복지 차원에서 지원해주는 거지. 어떤 신발을 신기지? 그냥 이렇게 무난한 운동화가 좋겠어요. 흰색 운동화.
이렇게 하자. 이게 딱이다. 이렇게 할게요. 근데 또 한편 다시 볼까? 제가 이런 거를 결정을 잘 못 내려요. 이러면 뱃살 있는 사람들은 불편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안 돼. 이걸로 하자. 이렇게 나와 있는 게 편해 보여. 이렇게 하고 양말은 알아서 신으시면 되고 이걸로 정할게요. 이제 준비가 다 됐고요. 여기에 출입 허용을 이걸 문 잠가야 돼. 문을 잠가서 고용인 제외 모두. 그리고 출입 허용은 가족. 여기도 잠가야지. 문 잠금, 단비 제외 모두, 출입 허용은 종업원. 이렇게 하면 되죠. 이제 그러면 문을 열어봅시다. 한번 직원 유니폼을 할당. 영웅이한테 할당을 한 다음에 상점을 열어봅시다.
Nova.
아우, 사람들이 좀 많이 와야 할 텐데. 아, 영업 개시했어. 우리는 그럼 여기 와가지고 그동안 여기에 축사에 동물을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하얀색 라마를 우선 구입을 해볼게요. 일단 처음 봤으면 무조건 먹이를 줘야 돼. 아, 그리고 여기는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겠어. 문 잠금. 단비 제외 모두. 간식을 한번 줘볼까? 초콜릿 간식. 처음 만났으니까 여러 간식을 좀 줘보고 싶어. 무슨 지렁이 같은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뻐하는 건가 봐. 시키지 않아도 그냥 막 예뻐한다. 처음 만난 기념으로 내가 초콜릿 간식을 줄게. 마이클 씨 여기 왜 왔지? 어이구, 새까매졌어. 시장님도 오셨네? 두 분이 혹시 우리 오늘 장사하는 거 알고 이 근처에 오신 건가? 갈색 라마울 하나랑 하얀색 라마울 6개를 얻었습니다. 좀 씻기기도 하고. 아, 이름을 지어줘야겠다. 맞다. 친구니까. 제가 라마 키우면 순이라고 꼭 이름을 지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순이라고 해줄게요. 그래서 여기는 순이네. 순이한테 매콤 간식을 한번 줘볼까? 요번에는 그런 빨간색이 되겠지? 솔깃한 가십 요청하기가 된다. 이거 합시다. 왜냐하면 우리 담비가 지금, 아이고 아이고, 여기 빨간색이 됐어. 우리 지금 담비가 갖고 있는 심부름이요, 꽤 많아요. 시장에 돌아가서 솔깃한 가십을 보고하는 거, 그리고 누군가로부터 소포를 입수하는 거, 그리고 하얀색 달걀 한 판을 배달해줘야 되거든요, 킴한테.
Navara Watanini. Karenzi.
그리고 아 맞다, 마이클 씨가 준 버섯도 전달을 해줘야 합니다.
Sonoy Zons.
마이클 씨 혹시 소포 있을까요?
Wasusa.
마이클 씨가 있다 또. 마이클 씨가 한 번에. 오, 좋은데? 이렇게 고마울 수가. 이 소포를 싸면서 누군가 와서 가져가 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디 이걸 잘 전해주세요. 영웅 씨가 잘하고 있나? 근데 생각보다 손님이 너무 안 온다. 우리 광고 꽤 많이 하지 않았나요?
광고 2개나 했는데도 이렇게 안 올 수 있어? 아, 그리고 영웅씨가 오늘 어떤 기분인지 물어보고 싶었어. 기분도 물어봐야 돼. 영웅씨 오늘 첫 출근인데 좀 기분이 어떠세요? 나름대로 만족해요. 그런데 혹시 직원 할인 혜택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나요? 마음에 드는 게 있나 봐. 이거 계산해준다. 어우, 사장이 바로 옆에 있어서 그런지 바로 계산을 해주네요.
Mina Exine.
마음에 드는 상품들 있으세요? 천천히 둘러보세요. 영웅씨 첫날인데 이렇게 일찍 와서 고마워요. 여기 좀 잘 부탁해요. 손님 계산해주기가, 아, 요게 벌써 할당 업무라 돼 있었구나.
Larpa. Venerio.
오. 그럼 지금 이분을 계산해 주시고요.
Wambaboy Yambalala.
저는 좀 가볼게요. 영웅씨 이거 잘하겠지? 이제 내가 신경을 안 써도 영웅씨가 적당히 일해주실 거야. 많은 분들이 오셨다. 우리 얘네 집을 안 갔네. 왓슨네를. 왜 왓슨네를 안 갔을까요, 어제? 여기 또 결제를 했어. 어머머. 영웅씨 근데 너무 그 계산만 해주라고 했다고 너무 서 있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오늘은 좀 흥정해서 괜찮은 값에 가져가 봐야겠어. 뭐 원하는 건 따로 없지만. 아, 된대. 아, 역시 킴. 제가 흥정을 했으니까 바로 바로 버섯을 전해드리도록 하죠. 동물관리인 안부 전화기와 안부와 버섯 전화기가 있어요. 다른 점이 있을까요? 안부와 버섯을 전해주자. 이게 마이클 씨가 준 건데 내가 그 버섯을 그냥 꿀꺽 할 순 없잖아요? 킴이 뭔가를 알고 오시는 건가? 마이클 씨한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버섯을 갖다 달라고 하지 뭐예요?
Billy Finta. Aww.
그런데 어떤 의미인지 마이클 씨가 아실 거라고 했어요. 오, 역시 동물 관리인도 같은 마음이었던 거야. 버섯, 그것도 매력적인 버섯. 무슨 의미가 있는지 확실히 알겠네요. 당신의 도움과 이 모든 일에서 보여준 신중한 태도에 고맙다고 인사하고 싶어요. 우선은 펍에도 가야 되는데? 근데 펍은 저희가 지금 갈 수가 없고요. 장사 중이니까 여기 시장님한테 가십을 먼저 보고해줘야겠어. 여기 펍 사라가 여기 있네. 바로 펍에 가지 않아도 돼요. 왜 다들 이렇게 모여있는 거지? 사라한테도 얘기해줘야지. 마을 소포 배달하기. 담비가 방금 양상추 십자수 도안을 해제했다고 합니다. 바람직한 양상이네요.
Kosa.
사라한테는
Smiba.
사라씨, 여기요. 네, 기다렸죠?
오늘은 제가 가게 장사하니까 거기도 좀 이따 오세요. 일단 라우리한테 물어봐야지. 여기 물어볼 사람 진짜 많아 오늘. 라우라 혹시 내가 도와줄 일 있어? 어? 이분 라우리가 아닌데 왜 여기 있을까요? 이분도 혹시 그럼 심부름을 하는 분이 지금 추가된 건가? 뭐지? 리케이트라고 돼 있거든요? 일단 난 라우리한테 물어봤으니까 이거를 할 거예요. 동물 간식, 축사 업그레이드 부품, 새로운 간식 레시피와 동물 의상, 그리고 배달 쿠폰까지. 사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라우리한테 하나 해줘야지. 나는 우리 마을 사람들이 곁에 두고 싶어하는 털 복숭이 동물들 사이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지만 팔아야 할 식료품이 있어요. 그 사랑스러운 동물들에게 내가 필요로 하는 걸 구해서 가져오면 정말 고마울 겁니다. 아, 우리 순이한테 좀 동물 받아서 갖다 줘야 되는 그런 미션일 것 같습니다. 호박 스파이스 우유 한 병이네. 아, 순이가 아니라 장군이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네. 미스터리 상자 하나 주세요. 여기 서 있어도 유분한테 물어볼 수 있네? 아가사 할머니한테도 일 돕겠다고 물어봐야지. 아가사 할머니, 재배에 도움 주기. 작은 싹을 크게 키워내는 것처럼 기쁨을 주는 일은 없을 거예요. 나를 위해 뭔가를 재배하여 우리 둘이 유유상종이라는 걸 보여주세요. 아가사 할머니는 재밌는 미션을 줘서 요거를 하면 또 새로운 미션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지금 두 명이나 기다리고 있는데 영웅씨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어머, 지금 한 명 갔잖아, 결국. 영웅씨, 제가, <laughs> 영웅아, 내가 여기 없다고 지금. 뭐지? 이제 내가 보니까 드디어 그런 건가? 아무래도 직원 교육을 좀 해야겠는데? 어? 청소하기. 여기 청소할 게 좀 있네. 청소를 좀 하자.
Jabeen Slawfish.
직원들을 이제 관리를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딱히 없나 봐요. 그건 레스토랑만 가능한가 봐. 여기 있는 거를 좀 팔아서 여기 금방 더러워지는 것 같아요. 이게 재고를 좀 채워봐야지. 아이템 재고도 좀 채우고. 판매한 건 4개, 매출 순이익은 656. 7시간 영업했어. 이제 결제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딱 내가 있으니까 결제를 하네. 꼭 그런 건 아니겠지? 아까 좀 딴 생각하고 있었던 걸 수도 있어. 배가 좀 고파서 여기서 한 접시 남은 거 가져가게 해야겠어. 근데 사람들이 이거 되게 열심히 안 사네요? 이게 한 잔만 팔렸어, 여기 아래서도. 보통이라 그런가?
저기요, 이번 근무일에 계속해서 초과 근무를 시키고 있어요. 저는 심근로기준법에 따라 퇴근해야 합니다. 그리고 퇴근한 거야? 와, 계약서에는 8시간만 일하자고 해놨었나? 그러면 어찌됐든 오늘은 그냥 졸립기도 하니까 상점을 닫도록 할게요. 죄송해요. 좀 닫을게요. 이제야 두 명이, 아이고. <laughs> 내가 이거 닫으려고 하니까 여기 두 명이 이제 결제한다 그랬어. 이것까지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152. 그리고 판매는 5개를 해서 이렇게 됐고요. 185 시몰레온 정도 얻었습니다. 받을 수 있어요? 이거 금전계산기에서? 끝났는데? 받을 수 있나 보다. 끝나도 받을 수 있구나. 다 상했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더럽다 그런 거였어. 그것도 모르고. 생각보다 재고가 너무 많이 남았어. 순이도 잠이 들었고 우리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나 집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어나자마자 지금 양상추 도안 해제한 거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어젯밤에 자기 전에 한 수박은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귀엽죠? 이제 꽃무늬도 이렇게 3개나 있어. 요것도 팔려고 하다가 만 건데 요것도 기회 되면 팔도록 할게요. 축사 청소도 하고 닭장도 청소하고. 우선은 아침을 좀 먹고 오늘은 또 품평회가 있는 날이어서 무조건 가봐야 돼요. 여기 있는 것들을 전부 판매해야겠어. 이거 특급 판매하면 3322거든요. 요거를 전부 수확을 해서 오늘 갖다가 팔 거고요. 우리 어제 하루 동안 벌었던 금액이 180 얼마 정도였잖아요. 근데 <laughs> 이거 파는 게 더 돈이 되겠어. 돈 버는 것보다도 그냥 하고 싶었던 일 하는 거에 의의를 둬야겠습니다. 근데 왜 우리 해피는 안 클까요? 해피 왜 이렇게 안 크지? 누가 이렇게 울어대 울어대. 파이는 요거 호박 파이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가져갈 거고요. 특대형 작물은 이거 중형 호박은 13kg, 꼬마 가지 아니야. 그래서 중형 호박, 특대형 가지. 어차피 이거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거니까 가지를 가지고 가야겠어요. 아이고 바쁘다 바빠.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가게를 쉬어야겠어요. 영웅씨를 보면 좀 좋겠다. 영웅씨도 오늘 뭔 출품작을 낼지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우선 장군이 다른 옷 좀 한번 입혀볼까요?
Oh.
장군이 다른 옷이 없네.
Bobby Chumcha?
오늘 마이클 씨 오면 물어봐야겠다. 그래서 소원은 왜 내가 뭐 안 했지? 금빛 달걀에 대해서 알아놨다고?
금빛 간식도 주고. 금빛 간식이랑 금빛 달걀을 줬단 말이야? 그럼 금빛 달걀을 낳을 수 있게 그걸로 돈을 버는 거야. 아니, 아니야. 돈 버는 생각을 하면 안 되지. 우리 금빛 꼬꼬, 금빛 애기를 낳아가지고 또 키워보고 싶거든요. 쿠쿠가 그나마 지금 젊은 성체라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우리 꽃분이는 조금 걱정이 돼. 마침 식구를 늘릴 생각을 했더니 유정란을 얻긴 했는데, 우리 금빛 달걀이 있어가지고, 금빛 달걀 가지고 뭐 할 수 있지? 또 금빛 간식을 만들 수 있겠지? 마이다스는 단지 신화 속의 존재가 아닙니다. 금빛 달걀이 유정란이면 부화하여 금빛 닭이 나옵니다. 금빛 달걀을 사용하여 달걀 토스트, 스크램블 에그 또는 오믈렛을 만들면 강력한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거 하고 싶지 않고 이걸로 금빛 간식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거든요. 꿀이 있어야 돼, 꿀. 이제 금빛 달걀을 얻었으니까 꿀을 빨리 어떻게 합시다. 여기 지금 꽃이 있어가지고 괜찮거든요? 무슨 색으로 하지? 이 색으로 할까? 이 색깔로 하자. 간식을 해가지고 그걸 이제 간식은 2개 정도가 있을 수 있게 하려고요. 꿀을 이렇게 버티에 벌통을 두면 나중에라도 내가 좀 얻을 수 있잖아요. 여기 와서 여기 쇼핑을 해서 업그레이드 부품 이거다. 축사 업그레이드 부품 1800 시뮬레오 요거를 하나 살 거예요. 업그레이드를 하나밖에 안 해서 요거 여우 퇴치 경보기 요거를 하려고요. 이제 순이한테도 가봐야 되고 그러니까 집에만 있는 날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요거를 해주고 싶었어요. 내 얘기하는데 지금? 우리 사장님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는 것 같지 않아요? 우리 사장님 어쩌고저쩌고? 대놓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무슨 얘기할까? 괜히 거기 어머, 이 사람도 나 알아요? 왜 내 얘기해? 뭐야. 관심 안 둘래. 뒤에서 얘기하고 있어? 우선 여기 요거를 줍시다. 여기는 이렇게 생겼네. 특대형 작물 여기다가 할까 오늘은? 오, 진짜 특대형이야. 이렇게 보니까. 완전한 특대형. 내가 그때 좀 심어주기도 했으니까 좀 출품을 하지 않을까요? 자크. 모르는 사람인데? 이거 사양할게요. 우리 사대조 할아버지 이거 돈 필요 없어요. 우리 그러지 않아도 돈 많아요. 사랑으로 만들어진 파이의 표본입니다. 대단한 장인정신이네요. 내가 생각해도 아주 멋있는 파이인가 봐. 13,000 시몰레온 정도를 얻었습니다. 여기 좀 구입을 한번 해볼까? 요즘은 괜찮은 상품 좀 없나요? 여기서 달걀 있으면 달걀을 사서 킴한테 주는 거야. 킴이 30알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달걀 여기서 안 팔았나요? 내가 그 30알 모으고 있기 힘든데. 달걀은 원래 안 팔았나 봐. 그 일반 달걀은. 히우, 안 되겠다. 벨 마이클, 로맨스 축제? 로맨스 축제 안 가요. 우리 오늘 품평회잖아요. 미스터리 상자 구입하고 할머니한테 수박을 배달해야 돼요.
Fatish. Sherpa. Basu.
직접 기른 수박으로 갖고 오라고 하셨잖아요.
Yes.
그래서 제가 직접 갖고 왔습니다. 비밀 공유하기, 우와. 좋은 친구가 되었대. 할머니 지금 장난스러운 상태야 또. 이런 이런 식물을 기르는 요령을 깨친 것 같군.
Rasha.
장담컨대 이 파이가 승리를 한 조각 차지할 거예요. 얼마나 먹음직스러운 자태인지.
Trip, Balaboy, huh? Viva Deso.
어머나, 내 파이 그 정도야? 이게 근데 우승할 것 같지 않아요? 특대용 수박. 잠깐만, 특대용 작물을 장식품으로 만들기? 이게 뭐예요? 특대용 작물을 장식품으로 만든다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뭐 없어지거나 하진 않겠지, 그래도? 이거 누가 냈을까? 혹시 이연? 근데 이연은 아직, 이게 이연 할아버지 왔네. 여기 와서 노래 부르고 계셨어. 호박 파이를 냈어. 다른 사람도? 고구마 파이? 고구마도 파이를 만들 수 있네요? 나 고구마를 근데 왜 한 번도 못 본 것 같지? 고구마 어떻게 맨날 감자만 본 것 같은데? 과일 파이. 그럼 이것도 낸 사람이 나와야 될 텐데. 아, 이게 1등이겠다. 이거 44예요, 44. 이건 4? 꼬마 호박 누가 냈어? 저걸로 우승하기 힘들지. 최초의 핀치윅 품평회요? 글쎄요. 몇 년 전 알리 왓슨이 사랑하는 라마인 치킨을 선보이고 싶어 했을 때 시작되었죠. 라마 이름은 치킨이었나봐. 아니요, 라마와 닭의 잡종 같은 게 아닙니다. 그는 라마를 치킨이라는, 맞네. 그는 라마를 치킨이라는 애칭으로 불렀어요. 그리고 녀석은 당당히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치킨은 아주 똑똑하고 다정한 라마였고 심들은 녀석을 만나려고 햄포드온 베이글리 전역에서 찾아왔습니다. 이후로 품평회가 빠르게 정기적인 행사로 자리 잡은 것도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근데 이거 왜 한 번씩밖에 안 알려주시는 거지? 그게 좀 아쉽다.
Davishi Slekum?
시장님 혹시 도움드릴 일 있을까요?
Kuya.
뭔가가 있는데 뭔가 거대하고 신비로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 척 하고 싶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죠. 그저 바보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게 정확히 뭔지 알아볼 인내심이 없답니다. 하지만 당신이 내 눈과 귀가 되어준다면 적절한 보상을 해줄 용의는 있어요. 꽃이 괜찮은 꽃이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십자수 도안을 준다고 하니까 이거를 받아갈게요. 여기 이 친구인가 보다. 맞네.
케이트. 식료품 배달부. 식료품 배달부 한 명 더 고용했나봐요. 소개를 좀 해볼까? 처음 보는데? 우리 근데 그 상점에는 왔던 것 같아, 손님으로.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볼 필요가 있겠어. 근데 오늘은 품평회 치고 사람들이 진짜 없는 것 같지 않나요? 여기 되게... 어머, 영웅씨 여기서 얘기하고 있네? 무슨 얘기하는 거지? 저번 우리 가게 옆에서 사람들이랑 내 얘기하더니 약간 신경 쓰인다. 무슨 얘기했을까? 영웅씨 가십 엿듣기가 되네. 여기다가 물어봐야겠다. 지금 무슨 가십을 하는지. 내 얘기했던 그 사람이잖아. 마리오. 영웅씨 친구인가 봐. 무슨 얘기 하세요, 다들? 아, 좀 졸립다. 가십 엿듣기? 아, 이번 다른 사람 얘기한다. 아, 그냥 다른 사람 얘기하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 라울이 어디 갔니? 내가 우유 갖고 왔는데. 라울이 저기 있어. <laughs> 라울이한테 가야 돼. 아우, 피곤해. 라울아, 이거 가져가, 우유 좀. 라울이가 갈라고 이제 딱 여기 섰는데, 이제 딱 여기서 우유를 배달하게 됐어. 기다려줘서 고마워, 라울아. 이제 품평회도 끝나는데. 이거 가져가. 어제 말한 거잖아. 아, 좀 피곤하다. 온종일 애써줘서 고맙대. 그래, 그럼 앞으로 이런 거 부탁하지 마. 춤춘다. <laughs> 아, 귀엽게 춤춰, 춤도 아주. 영웅씨가 집에 갔나 봐요. 근데 여긴 자리에 앉아있을 데도 없다. 좀 앉아서 이제 곧 결과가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데. 이분이 요거를 냈나? 시장님한테 끝까지 이제 말씀을 하시네. 아, 이제 곧 끝날 시간이야. 사람들이 춤을 추고 있으니까 나도 여기에 좀 어울려야겠어. 근데 오늘은 구름이가 안 보인다. 굳건한 관계, 타인과 굳건한 관계를 구축하는 것은 행복의 지름길입니다. 훌륭한 경쟁작과 기쁨을 나누면 2배까지 됐어요. 사람들 피곤했나봐. 집으로 일단 가볼게요. 아우, 얼룩이가 여기 <laughs> 집 안에까지 들어와 있어. 얼룩아, 여기에 들어온 토끼가 너가 처음인 것 같은데? 핀칙 품평의 결과 유감스럽게도 출품하신 파이가 입상을 못했다. 파이는 입상을 못했고, 그리고 특대형 작물이 3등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가상 아니면 1등밖에 못 받았는데 이제 3등하는 리본도 얻게 됐어요. 3등 리본은 노랑색이네요. 여기 자리가 조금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리본을 솔찬히 아주 많이 모았어. 월요일에는 또 이제 가게를 열어야 되니까 재고를 위해서 이렇게 십자수를 하나 하고요. 야식을 먹고 오늘은 잠을 자보도록 할게요.